이 워크숍에 제가 제일 존경하는 복지 정책에 많은 심려를 기해주시는 우리 인천보훈 아, 네, 네. 우리 저.
광역시 지부 2021년으로 격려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위원장님이 말씀하셨지만 제도적 장치가 뒷받침돼야 여러분들이 정당한 보상을 받고 지원받을 수 있는 길이 열립니다. 아울러 이 법이 제정이 되면 인천광역시의회는 조례를 통해서 정말 우리 보훈가족들의 권익이 보장받을 수 있는 그런 길을 반드시 만들겠다는 약속을 드리겠습니다. 특별히 코로나19로 정말 어려운 시기에
인상하고 전상수당 또한 4배 가까이 인상했습니다.
저희들은 늘 생각합니다.